이번 시간에는 열흘순 모양자가 포함된 한자 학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따라 죽을 순입니다. 죽을 사변이죠. 열흘순입니다. 열흘 후에 또 누군가가 죽는다는 얘기죠. 이것은 과거에 순장제 풍습에 의해서 주군이나 여하튼 높은 분을 모시고 있다가 죽게 되면 그에 관련된 사람들이 같이 묻는 좋지 않은 풍습이 있었습니다. 과거에 사후세계가 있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따라 죽을 순입니다. 두 번째, 무늬현자입니다. 실사변이죠. 열흘순입니다. 10개 정도에 있고 중간에 무늬가 있다는 얘기죠. 실을 놓게 되면 여기서 표현이 실이라고 하는 것은 색깔이 다른다고 생각해 보시면 되겠죠. 색깔이 다른. 그래서 10개 정도 가다가 다른 실을 넣게 되면 무늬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무늬 현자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3번입니다. 삼수변, 물수변이죠. 다음 열흘순입니다. 물을 여기서는 우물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열흘이 지나고 나면 물이 진실로 깨끗해진다. 그래서 조금 무거운 물체는 어떻게 됩니까? 아래로 깔아앉게 되죠. 그래서 참으로 순, 진실로 순이 되겠습니다. 홍수가 내려도 열흘 정도 지나면은 좀 맑은 물이 나오죠. 그래서 참으로 순, 진실로 순이 되겠습니다. 네 번째, 죽순순입니다. 죽순. 대나무 죽이죠. 대죽, 죽, 대나무 죽, 열흘순입니다. 대나무는 자라고 난 후에 열흘 정도 지나고 나면 죽순이 생긴다. 이렇게 풀이를 하면 되겠습니다. 죽순순 되겠습니다. 돌순자입니다. 조금 그를 척이죠. 또는 두인변입니다. 조금 그를 척, 열흘순이죠. 열흘 단위로 걷는다라고 하는 것은 서울에서 인천으로, 인천에서 경기도로 10일 간격으로 순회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연이라고 생각하면 되겠다. 그죠? 공연. 현재는 공연을 하기 위해서 10일 단위로 전국을 순회한다. 돌아가면서 한다. 그래서 돌 순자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풀이름 순입니다. 초두머리죠. 머리라고 하는 것은 글자의 머리 부분, 사람의 머리 부분에 해당한다 해서 맨 위에 있죠. 그래서 초두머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초두머리, 그래서 열흘순, 풀이름 순이 되겠습니다. 풀이 자라서 열흘 정도 지나고 나면 그 개체 이름이 뭔지 대략적으로 파악이 된다는 얘기죠. 처음 씨앗이 올라올 때는 잘 분간이 안 되죠. 그래서 풀 이름 순이 되겠습니다. 풀이 자라서 열흘 정도 지나고 나면 어떤 풀인지 그 종류를 짐작할 수가 있다. 이렇게 풀이하겠습니다. 그 다음 일곱 번째 7번 물을 순입니다. 말씀언변이죠. 변이라고 하는 것은 한자의 좌측에 해당하는 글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말씀언변의 열흘 순입니다. 말을 하고 열흘 후에 또 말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되는 물을 순도 되지만 상의하다. 상의하는 것은 어려운 것은 보면 해보고 또 잘 안 되면 또 시간이 경과한 후에 또 물어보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서는 상의할 순, 물을 순 하면 되겠습니다. 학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8번입니다. 정성순입니다. 마음신변이죠. 마음신변 또는 신방변이라고 합니다. 신방변. 마음이 열을 간다는 거죠. 지속적으로. 그래서 정성을 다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정성순이 되겠습니다. 9번 개사슴록변입니다. 개사슴록이죠. 개견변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두인변하고 이 한자는 동일하게 쓰인다는 거죠. 그래서 개사슴록변 개견해도 되고 두인변 사용을 해도 된다는 거죠. 오른편에 열흘순을 붙이게 되면 돌순이 되겠습니다. 돌순. 5번에서 설명을 했죠. 개가 열흘 단위로 돌아간다는 것이죠. 조금 엉뚱한 면이 있지만 어쨌든 여기서는 두인변 대신에 개견이 쓰여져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깜짝할 순입니다. 눈목이죠.
열흘순입니다. 열흘 단위로 눈에 보인다는 거죠. 바쁜 생활에 뭡니까? 살다 보면 열흘도 금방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깜짝할 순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하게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 죽을 순입니다. 죽을 사변입니다. 죽을 사변. 열흘 후에 따라 죽는다는 거죠. 그래서 순장제입니다. 옛날에 주군이나 아니면 큰 대감집에 누군가 죽게 되면 모시던 사람들, 종 이런 사람들을 열흘 후에 묻었습니다. 뭐 도망가는 사람도 분명히 있었겠죠. 즉 따라 죽을 순입니다. 원치 않은 죽음입니다. 두 번째, 무늬현자입니다. 실사변이죠. 열흘 순입니다. 10개 단위로 다른 색깔의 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하다 보면 무늬처럼 보인다는 거죠. 사실 무늬가 맞겠죠. 그래서 무늬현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수변, 물수변, 열흘순입니다. 열흘이 지나고 나면, 10일이 지나고 나면 물이 참으로 깨끗해질 수도 있다. 그래서 홍수라든가 어떤 진흙탕물도 열흘 정도 지나고 나면 윗물에 어느 정도 뭡니까? 깨끗한 물이 형성되겠죠. 그래서 참으로 순, 진실로 순 되겠습니다. 네 번째, 죽순순입니다. 대죽이죠. 대죽. 대나무죽입니다. 열흘순이죠. 대나무가 자라서 열흘 정도 되면 죽순이 생긴다는 거죠. 그래서 죽순순 학습하면 되겠습니다. 5번 돌순자입니다. 조금 걸을 척이죠. 조금 걸을 척 열흘순입니다. 열흘 단위로 돈다는 거죠. 요즘 말하면 콘서트, 공연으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콘서트, 공연. 열흘 단위로 서울, 경기도, 인천, 뭐 대구 이런 식으로 10일 단위로 공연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돌아가면서 돌 순자가 되겠습니다. 6번 풀이름 순입니다. 초두머리죠. 풀초입니다. 풀초. 풀초. 풀초머리라고 하면 되겠죠. 초두머리. 풀이 자라고 나서 열흘이 경과하면, 10일이 경과하면 그 품명이 무엇인지 대략적으로 윤곽이 드러난다는 거죠. 그래서 풀 이름 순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풀이 처음 바로 움이 트면 무슨 풀인지 짐작하기 힘들겠죠. 그래서 10일 정도 경과하게 되면 분명히 윤곽이 잡힌다. 그래서 풀 이름 순이 되겠습니다. 물을 순이죠. 7번 말씀언변입니다. 말을 하고 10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또 묻는다라고 하는 것은 무언가 복잡한 것을 상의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상의할 순이 되겠습니다. 상의할 순. 8번 정성순입니다. 정성순. 마음신변이죠. 마음이 지속적으로 10일간 지속된다는 것은 정성이 깃들여져 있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정성순이 되겠습니다. 9번입니다. 돌순자죠. 개사슴녹변입니다. 개견이죠. 개견. 개사슴녹변 열흘순입니다. 그러니까 두인변하고 같이 사용된다는 거죠. 돌순이 되겠습니다. 10번째, 이때는 눈 깜짝할 순 하면 더 학습하기가 유리하겠습니다. 눈목이 들어갔으니까요. 열흘 단위로 눈에 보이지만 바쁜 생활을 하다 보면 눈 깜짝할 사이에 열흘이 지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눈 깜짝할 순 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열흘순 모양자가 포함된 한자 학습에 대해서 2023년 형으로 학습을 해보았습니다.